군대 선임과 연애, 예쁜 게 좋은 남. 남자들에 대시받는 사연, 물어보살. 군대에서 선임과의 연애가 마지막 연애라는 사연자가 등장했다. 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 이하, 물어보살, 에는 자신을 이상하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사연자가 등장했다. 이날 이십팔 세 사연자는 최근에 퇴사해서 친구와 작게 마케팅 사업을 작게 하고 있다 라고 소개했다. 이수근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라고 말하다 고민을 일단 들어볼까? 라고 물었다. 사연자는 사람들이 남자면 남자답게 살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그 기준에 대해서도 모르겠고 전 이십팔 년간 나답게 살아왔지 남자답게를 목표로 살아온 적 없다 라고 밝혔다. 이수근이 본격적으로 꾸미기 시작된 건 언제부터냐? 라고 묻자 사연자는 학창시절 여드름이 많아서 커버 메이크업에 대해 공부하다 전공도 메이크업과로 진학했다. 그땐 두발 규정이 있으니까 그 규정에 맞게 살았고 군대에서도 하지 말라는 건 안 했다. 라며 전역 후부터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꾸미고 있다고 밝혔다. 서장훈, 이수근은 우리가 다양한 분들을 만났는데 다들 뭐가 있더라 며 정체성을 물었다. 사연자는 전 예쁜 거 좋아하는 남자라고 설명한다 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말 그대로 여러분과 똑같이 남자다. 트랜스젠더나 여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니다. 예쁜 남자라고 하면 너무 뭐라고 하길래 라고 했다. 교제하는 사람 성별에 대해선 좋아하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다 라고 했다. 서장훈이 bisexual 이런 거냐? 라고 묻자 그는 bi라고 단정짓기 싫은데 라고 밝혔다. 그러자 서장훈은 뭘 이렇게 단정을 안 지으려고 하냐. 네가 이야기하는 건 범성애자란 거냐? 라고 다시 물었고 사연자는 그런 것 같다. 규정을 두기 싫다. 고 밝혔다. 이수근은 겉모습만 봐서는 오히려 남성들에게 대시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라고 물었다. 그러자 사연자는 춤을 좋아해서 클럽을 자주 갔는데 저번에 남자분이 번호를 물어보더라. 거절했는데 화장실에서 또 마주쳤다. 여기 계시네요? 하면서 바로 나가더라. 면서 이런 에피소드는 많다고 밝혔다. 마지막 연애는 군대에서 선임과의 연애라고. 이수근이 같은 내무반 썼던 선임과 라고 놀라자 사연자는 저희는 동기생활관이 있어서 선임이랑 같이 있진 않았다. 근무지가 같아서 같은 근무를 하면서 라고 답했다. 사연자는 제대하고 헤어졌는데 그분도 여자를 사귀었던 분이었다 라며 서로 미련 없이 깔끔하게 헤어졌다 라고 했다. 이후 사연자는 남의 시선이 무서워서 본인을 바꾸려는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었다 라며 소수에게 용기를 주고 싶었다고 고백했다. 이를 들은 서장훈은 그런 마음 다 이해한다. 근데 뭐지? 라고 놀라는 건 통제 범위 밖이다 라고 이해해달라고 부탁했다. 서장훈은 본인을 예로 들면서 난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키를 가진 사람이다. 내가 길을 지나가는데 누가 날 보고 와 진짜 크다라고 한다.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날 크게 보지 마세요. 누구랑 비교하면 큰 키 아니니까 이렇게 말 못하지 않냐 라며 너도 마찬가지다. 널 특별하게 본다 하더라도 이상하게 보는 건 아니다 라고 설명했다.